아니 근데 요새 그냥 분위기 자체가 그냥 세컨궁 나오면 그냥 사기임. <laughs> 아니 요새 진짜 세컨궁 5개 나오면은 그 중에 두세 개는 그냥 사기도 아니고 개사기 진짜.
반갑다. 알베르토 로라스.
몬베르토? 알베르토? 나 알시야? 아니 근데 개인적으로 세컨궁 낸 캐릭터들 뭐 이번에 약간 론 패치한 것처럼 이게 세컨궁 의도가 그거잖아요. 퍼스트 궁이랑 세컨 궁이랑 둘 중 하나를 좀 취향에 맞게 골라서 써야 되는데 사실 지금 세컨 궁이 그냥 압도적으로 그냥 좋음.
같이 가면
그래서 퍼스트 궁을 좀 상향을 하면 맛있지 않을까?
더블 죽이고 싶지 않아.
아니 그거는 뭐 너희끼리 먹어라.
활기찬 모습이 보기 좋습니다.
아 뭐요? 아니 나름 무빙 열심히 쳤는데 포탑 3대나 맞았네. 자 투창 임팩트 먹고 3번 먹고 바로 1kill. 이게 크리가 안 터진다고? 아니 속전속결. 그래 크리 터지면 가는 거임. 응? 크리 터지면 가는 거임. 자 강투맨 간다! 아 아니 같은 용기사끼리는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원더풀. 죽이고 싶.
<laughs>
어메이징.
야! 방패 왜 드는데? 어? 어차피 어? 만세 한번 하면 방패 깨지는데 어? 방패 왜 드냐고? 어? 내려놔라 그냥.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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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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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닌데, 아니잖아요, 이거. 얘들아, 아닌데, 이거. 뭐, 1대1 해보자고? 그래, 내가 졌다. 하지만 2대1이라면? 그래, 내가 졌다. 아니야, 아직 안 졌다.
아! 뭘 보고 있냐? 어? 왠지 그거 쓸 것 같더라고. 야, 그냥 맞아주지. 어? 클레어야, 너 그냥 친구들이랑 같이 손잡고 다시 오면 되잖아. 어? 아니, 친구들 다 숙박 예약 못해가지고 비행기 지금 공항에서 막 오돌오돌 떨고 있는데 혼자 지금 예약한 숙소 와가지고 짐 풀고 있네. 잠깐 잠깐, 이거 빨리 가야겠는데. 강투창맨, 응? 로라스 출격 중. 3번 5번 먹은 로라스 앞에서 모두가 평등하다. 빈씨 잘생겼나요? 아유, 저 뭐 그냥 뭐, 응? 그냥 동네 길 지나가다 보면은 그냥 보일 것 같이 생겼습니다. 못생겼다고 하네요. 다시 한번 생각해서 말해볼래? 빈씨 차은우 닮은, 아 멈춰! 어? 아니 그런 억바 멈춰. 그런 거 멈춰 진짜. 어? 나 진짜 길 지나가다가 의문의 돌팔매질 당하기 싫음. 어? 그런 거 멈춰. 어. 아니 그런 멘트를 날리면은 어? 뭔가 고도의 억까 같음. 어? 나를 어? 그냥 칭찬하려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어? <laughs> 뭔가 좀 고도의 억까 같음. 너 블링크 빠진 거 아니냐? 귀여우시군요, 레오노르님. 겨우 이 정도에 죽어버리다니.
활기찬 모습 보기 좋습니다.
아, 상관이야? 아, 상관입니까? 내 직장 상사임? 그러면? 1kill. 기억해라. 이게 강투 로라스다.
당신의 이야기는 참 흥미로워.
그냥 가라. 기억하십시오. 수많은 미션 실패로 다져진 실력입니다. 그때 투창 미션만 5번이니까 6번 실패했죠. 그때 피눈물 흘리는 5번 6판이 지금 이 판에 밑거름이 된 거야. 어? 어? 립을 먹어? 립을 먹냐고! 그래, 먹을 수 있지. 어?
피할 겁니다.
아, 까비. 이 크리 터졌으면 저거 잡았는데. 뭐 한번 해보자고?
생각할 시간은 벌어주지. 당신의 이야기는 참 흥미로워.
죽어라. 절대 잊지마. 로라스는 너의 상성이란 걸. 어? 절대 잊지 말라고.
피할 겁니다.
막타는 양보할게. 너희들을 위해서. 뭐야, 내가 레벨이 니아보다 낫네? 아, 내가 먹을걸. 아니 근데 이게 투창맨 하니까 진짜 약간 원딜 감성인데요 이게? 내가 근딜을 하고 있는 건지 원딜을 하고 있는 건지 구분이 안 간달까?
피할 겁니다. 상대의 적대감을 누르는 게 우선입니다.
맞지? 근데 이쯤 되면 빼는 게 맞긴 해. 자, 이 로라스 특 여기서 투창 강투로 립 한 번에 2개 먹어야 됨. 어어? <laughs> 야! 어?
제 전망은 빛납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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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에?
<laughs> 야, 그렇게 됐다. 어? 야, 미안하다. 어?
무슨 일이야?
아니 근데 뭐 어떡해. 네 쿨 타임 먹고 왔는데 뭐 어떡하냐고. 어? 불만 있으면 사이퍼즈 고객센터에 로라스가 어? 용성락을 저한테 자꾸 씁니다. 뭐 무리해. 어? 아유, 끝나버렸네.
나중에 연구실에서
간만에 좀 잘했네요.
심판은 끝났다.
원래 이런 판이 한 두 달에 한 번 그렇게 나오는데 오늘이 그날이었나?